최근 사랑은 꽃잎처럼이라는 컴백을 신고한 홍진영은 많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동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 이천십구 년 홍진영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 당시 홍진영이 사는 집도 여러 방송에 나와 화제가 되었다. 그런데 최근 그녀가 거주하던 아파트가 분양가의 세 배로 인상했다는 이야기가 알려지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과연 행사의 여왕 홍진영이 거주하는 아파트는 어떠한 이유로 화제가 되었을까? 한번 알아보자. 홍진영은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 언니 홍선영과 함께 출연하여 환상의 케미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넓은 거실에서 펼쳐지는 두 자매의 먹방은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할 정도의 인기를 누렸다. 당시 방송에 나온 넓은 집에 많은 이들이 어디인지 큰 관심을 가져 급상승 인기 검색어 순위에 오르내렸다. 현재도 홍진영이 거주하고 있는 해당 집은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이다. 해당 아파트의 주력 주택은 백오십이 점 이오 미터의 크기를 자랑한다. 홍진영, 홍선영 자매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의 내부에 대해서는 방송에서 자세히 소개되지 않았다. 하지만 부동산 관계자들에 따르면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의 주력 주택형인 침실 네 개, 화장실 두 개, 드레스룸 등을 포함하는 것으로 추정했다. 삼성동에 위치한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는 주변 아파트들에 비해 작은 규모로 이천삼 년에 준공되었다. 쌍용건설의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브랜드로 저층의 상가가 위치했다. 또한 전세대가 남향 배치되어 약 칠만 평의 넓은 선릉공원 조망을 누릴 수 있다. 주변 삼십에서 사십 평대 아파트의 금액으로 오십육 평이라는 대형 평형에 입주할 수 있어 큰 인기를 자랑한다. 거실 기둥을 기준으로 분양자의 선택에 따라 알파룸 공간이 조성되어 사룸, 삼룸으로 구분된다. 일부 세대는 가벽을 설치하여 서재 공간으로 활용한다. 사베이의 완벽한 구조로 어느 곳에서든 풍부한 채광을 즐기는 판상형 구조이다. 서브존의 경우 일반 아파트 사십 평의 마스터 침실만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자녀수가 많은 가정 혹은 이 세대가 거주하는 가정도 많다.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는 최고 이십일 층의 높이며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총 여든여덟 가구를 자랑하는 프리미엄 단지다.
해당 아파트에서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들 중 가장 대두가 되는 프리미엄은 초역세권이라는 점이다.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는 지하철 구 호선 삼성중앙역 칠 번 출구에서 일 분이 걸리지 않는 거리에 위치한다. 초역세권 외에도 도보 거리에는 코엑스, 현대백화점, 아셈타워, 스타필드 등의 문화와 쇼핑이 가능한 인프라들이 구축되어 있어 좋은 평가를 받는다. 삼성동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는 지속적으로 가격이 상승해오는 부동산 매물들 중 하나이다. 이천일 년에는 분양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구백만에서 천백만 원 선을 기록하는 아파트였다. 그러나 육 년 뒤 이천십칠 년에 십사억 팔천만 원으로 매매가 되어 부동산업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는 이천십육 년도 거래 가격에 비해 일억 육천이백만 원 증가한 가격으로 불과 일 년여 만에 엄청난 가격 상승폭을 나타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초에는 십육억 천만 원에 매입되어 주택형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다. 현재는 시세 평당으로 약 삼천만 원에 거래되는 것으로 파악된다. 이는 분양가보다 세 배 이상 상승한 가격이다. 다만 아파트 규모가 크지 않아 삼성동 일대 다른 아파트가 평당 오천만 원 이상 호가하는 점을 고려하면 오히려 가격이 덜 오른 편이다. 최근 코로나 십구 사태의 영향으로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찾는 발걸음이 줄고 있다. 특히 많은 거주민들이 집 보여주기를 꺼려하면서 부동산 거래 시장은 더욱 한산해져 가고 있다. 특히 봄이사 수요가 크게 늘지 않았으나 직주근접 지역 위주의 오름세만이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인지 서울 전세시장은 매물 부족으로 몇몇 지역만이 오름세를 보였는데 그중에 삼성동 쌍용 플래티넘 또한 오천만에서 칠천만 원가량 올랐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강남 청담삼익, 서초 신반포 사지구 등의 재건축 이주가 이루어지면 주변 지역 전세값이 불안해질 것을 우려했다.